2025년 배당주 투자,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오늘은 지난 5년간 평균 배당률이 높았던 20개 회사를 중심으로 2025년 배당주 투자 전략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5년 4월 8일 기준으로 가장 높은 시가배당률을 자랑하는 기업은 서울보증보험입니다. 무려 10.49%의 시가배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라면 눈여겨볼 만합니다. 다음으로는 정상JLS입니다. 직전 1년 배당금 기준으로 9.48%의 시가배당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매년 꾸준히 동일한 수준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그렇다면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은 어디일까요? 2024년 영업이익 및 지배주주 순이익이 1,000억 원 이상인 기업 중 시가배당률 상위 20위 안에 드는 곳은 서울보증보험 외에도 LX인터내셔널, NH투자증권우가 있습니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다면 이들 기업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 시 몇 가지 중요한 고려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PBR 주가순 자산 비율이 낮은 주식을 선택하여 하방 위험을 줄이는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배당 기준일까지 꾸준히 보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회사의 성장 추세, 재무적 안정성, 과거 주가 변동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성향이 지나치게 높은 회사는 재무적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배당주에도 눈을 돌려볼까요? 존슨앤드존슨, 맥도날드, P&G 등은 평균 배당률이 23% 수준인 배당 귀족주입니다. AT&T, 버라이즌, 알트리아 그룹 등은 배당률이 6% 선으로 비교적 높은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는 60년 이상 배당금을 꾸준히 인상해온 배당킹으로 배당률은 3% 수준입니다. 미국과 한국 배당주의 차이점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미국은 분기 배당이 일반적이며 심지어 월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배당 주기가 짧을수록 투자 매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향후 투자 전략으로는 꾸준한 소득을 제공하는 배당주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AI 인프라 확대에 따른 유틸리티 및 전력 배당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의 배당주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플리 월 스트리트에 따르면 2025년 8월에 고려할 만한 배당주 상위 종목으로는 OXM 옥스포드 인더스트리, PLOW, SCCO 서던 코퍼 등이 있습니다. 인베스팅 캄에서는 2025년 최고 배당주 top 3로 ASH, MATW, KWR 등을 꼽았습니다. 이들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분석을 통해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키움증권은 미국 주식 배당 시뮬레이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하여 예상 배당 수익을 미리 계산해보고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025년 배당주 투자, 꼼꼼한 분석과 전략으로 성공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